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옵티미즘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얘 지금 속도 날 수 있습니다. 이슈 터졌어요. 뭔 소리냐? 이 급등 안 나오면 이상한 그것까지 보여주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인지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여러분들께 바로 백 퍼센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떨어진 종목들 하나둘씩 급등하고 있다 보니까 한 오백만 원 정도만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제가 이렇게 안내 드릴게요. 우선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제가 바라는 건 한 가지입니다. 이 오백만 원 드리는 것 중에 이백만 원은 원하는데 쓰세요. 물타기를 하시던 불타기를 하시던 맛있는 거 먹는데 사용을 하시던. 대신에 삼백만 원은 제가 텔레그램 안내해 드리고 종목 하나 드릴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시그널 안내 드리면 남은 삼백만 원 신호에 따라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 최근에 어땠는지를 보도록 하면 십일월 칠일 제가 유니스왑 여러분들께 들어가셔라 안내 드렸잖아요. 이후에 그대로 어, 수급 들어오면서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급등 나오기 시작했죠. 이것까지 먹으면서 마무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혼자서는 이게 힘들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요렇게 완성을 시킬 수 있거든요. 멋지게 시장을 한번 뒤흔들어 보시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상황으로 현재 코인 시장 밀고 나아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네이버 두나무랑 합병 지금 공식적으로 추진하고 오늘 십일월 이십육일 날 이거 발표까지 하겠다라고 선언을 해 있는 상황이죠. 그걸 통해 스테이블 코인은 물론이거니와 알더블유에이 쪽의 선점을 위해 움직이겠다, 나스닥 가겠다 이렇게 하는 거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 카카오가 자극을 받았나 봅니다. 최근에 추가적으로 공개한 내용보다 김범수 의장이 이제 법적 리스크 완벽하게 해소가 되었다 보니까는 이 카카오 뱅크를 통해 가지고 알더블유에이 스테이블 코인 우리도 하겠다, 자체 코인 개발하겠다라고 의장이 직접 컨트롤하겠다 발표한 거 내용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의장이 이렇게 회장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우리도 서둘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때 만들겠다라고 했던 요 업비트의 코인 이름이 뭐였다? 기와였다. 근데 요 기와를 뭘 통해서 만들죠? 옵티미즘.
옵티스택 통해가지고 만들겠다라고 지금 이미 다 발표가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개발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거 이제 조금 더 빠르게 공개가 될 가능성이 높겠다. 당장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합병 이슈 나오니까 해시드랑 코인 지갑 다음 달 선보이겠다라고 발표까지 한 걸 볼 수 있어요. 기와랑 연결되는 지갑일 거거든요. 그러면 아, 옵티미즘은 이렇게 큰 걸 물었다. 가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 지금 당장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원했던 소식이 들려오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시간이야 조금 더 걸릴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연말까지 한 달 조금 더 기다려서 큰 거 먹을 수 있다? 이거 무조건 해봐야 되겠죠. 그럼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은 리스크가 완벽하게 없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들어만 가면 먹는다? 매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 꿈틀꿈틀 하다가 추세 잡히기 시작하면은 저항 하나 맞고 떨어진다? 아니겠죠? 두 개를 동시에 돌파하는 상황이 오게 되면은 여기서 또 한번 이렇게 추세가 잡힐 수 있으니 그 전에 횡보했던 구간 회복하는 걸 기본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마저도 돌파하게 된다면 쭉 한번 더 쏜다. 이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건 나중에 행복한 고민으로 남겨놓고 현재는 이렇게 반응할 수 있다라는 데에 집중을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뭐가 됐든 결국 수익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근데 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혼자 하려고 했더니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다 봐놓고 나는 못 먹었는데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막 수십 프로씩 벌면 너무 아깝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거든요. 한 걸음 남은 거니까. 근데 말뿐이냐? 아니잖아요. 저는 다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일단 왜 못하냐 물어보면 대체적으로 여유자금이 다 떨어졌기 때문이다 하시더라고요. 하락장이 길었으니까. 근데 이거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투자지원금 쏴드린다니까요. 오백만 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삼 남겨서 일단 받아보세요. 그 중에 일부를 바탕으로 여기 들어가시는 겁니다. 인생을 바꿀 정도의 금액은 아니더라도 확실히 큰 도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여 수익까지 내면 결과물 훌륭할 거예요. 그리고 익숙하지 않다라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허무하게 또 받은 거 그대로 녹이지 말라고 컨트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매수매도 타점 요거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그렇게 해서 결과를 봤는데 모든 게 완벽하게 마무리가 된다면 이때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봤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오백만 원 안 받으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미 다 다른 구독자분들은 받고 있으십니다. 망설이고 있는 여러분들만 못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얼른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제가 여기서 계속 원하는 건 뭐라고요?
이렇게 텔레그램 방 안내 드리면 일단 받으신 오백만 원 중에 이백만 원은 원하시는데 쓰시더라도 남은 삼백만 원은 제가 시그널 드리면 그걸로 이렇게 따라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내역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같이 움직여서 크게 또 한번 먹을 수 있었거든요. 함께라면 이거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을 함께 멋지게 이겨나가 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장 전체가 반등하는 모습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금리 인하가 연말까지 두 번 사실상 확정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건 앞으로 연말까지 지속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당연히 지금 올라가는 알트 순환매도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런 기회 눈앞에 있는 거 절대 흘려 보내기만 하면 안 되겠죠. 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수익을 챙겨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매매하는 모든 과정 공유해 드리고 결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그게 아니라 왜 매수하는지, 언제 매도할지 요거까지 보면서 하는 요런 전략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이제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 이걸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시월 달 진행한 종목들 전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월 십일 버추얼 프로토콜 제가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이유와 함께 목표 가격까지 설정해서 말씀드렸는데 버추얼 어떻게 되었다? 최근까지 계속 올라가며 처음 말씀드린 이후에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 다음은 아반티스 시월 십육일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는 물론 버추얼만큼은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시월 십육일 마찬가지로 펌프펀을 여러분들께 저평가니까 보자 말씀드렸는데 안 꺾이고 당장 어제까지 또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 시월 이십삼일 비트코인 에스브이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요렇게 한 번에 훅 찍고 또 가려고 지금 시도를 하는 거 보여주고 있죠. 물론 시기가 좋아서 다섯 개 나가서 다섯 개 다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찌되었든 결과를 냈다라는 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이게 운이 아니에요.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갔기 때문에 가능한 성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부터 결과물 한번 보면 어떻게 나오고 있다. 네, 구월부터 해서만 내용을 보더라도 이렇게 되고 있고 시월 이십칠일 오늘 또 하나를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다라는 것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요즘 좀 고생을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확실하게 만회가 될 것이고 향후 반등장을 만약에 맛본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믿고 같이 움직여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혼자보다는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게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은 건 분명하기 때문에 난 직장 생활 때문에 어, 장사를 하느라 못해? 라고 하더라도 이런 건 어렵지가 않으니까 그냥 발이라도 하나 걸쳐보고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퀄리티 있는 매매 방식 자체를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하나에서 두 개, 이거 어려울 거 없는 거잖아요. 제가 몇 번이고 증명을 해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드릴 수 있는 거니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함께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제가 드리는 매수와 최고점 매도 신호 그대로만 따라오시면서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